이 로마서는요, 바울의 다른 편지들하고 굉장히 다릅니다. 바울 자신이 이렇게 개척하고 또 동역자들이 함께 이렇게 시작한 그런 교회에 쓴 편지가 아니고요. 그런 성도들에게 쓴 편지가 아니라 아직 만나지도 않고 아무 관계가 없는 자들에게 쓰는 그런 편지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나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쓴다는 것 자체가 사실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처럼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이라면 더더욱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좀 창피할 것 같아요. 굳이 이런 걸 해야 되나 이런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모르는 성도들, 또 누가 읽을지도 모르고 자기랑 퍼스널한 관계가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는 이유는 분명히 중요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로마서 후반에 가면요, 바울은 그 이유에 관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쓸 즈음에는 이미 그 로마 제국의 동쪽 끝에서부터 지금의 이 알바니아 지역까지, 일루리곤이라는 지역인데요, 거기까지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15장 19절에 보면 내가 예루살렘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다. 즉 지금 알바니아 정도까지는 지금 그리스 좀 지나서 그 지역까지는 복음을 아주 왕성하게 이렇게 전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다 아시다시피 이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이 엄청나게 큰 사명감을 가지고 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그의 눈은요, 이미 동쪽은 갔으니까 서쪽 땅끝을 지금 향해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럼 그 당시에 그들의 세계관 가운데 서쪽 땅끝은 어디였는가? 바로 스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 그 땅끝에 가는 정확히 딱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로마였어요. 그렇다면 바로 이 서쪽 땅끝까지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려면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면 로마를 거쳐야만 했고, 또 특별히 그 먼 길 가는 동안에 로마에 있는 성도로부터 후원도 받아야 되고 파송도 받아야 되고 기도도 함께할 동역자들을 얻어야 하는 것은 분명히 땅끝을 향해 가는 전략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편지를 쓴 것입니다. 15장 23절 24절 보면요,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 이 서바나가 스페인입니다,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니까 지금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과 아직 만나지는 못했지만 함께 교제도 하고 동역도 하고 파송까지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썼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는요, 이 편지는요, 아주 중요한 편지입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후원 편지를 적어서 보내주신데요, 대충 써서 보내신 분 아무도 없어요. 거기에 자기의 온 마음을 담아서 기도의 제목과 동역의 모든 제목들을 갖다가 다 담아가지고 써주십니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바울은요, 이 편지 하나가 앞으로 서쪽 땅끝을 선교를 나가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교두보의 역할이 될 수도 있는 그러한 편지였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또 본인이 로마에 관한 많은 좋은 소식도 들었지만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또 문제점에 관해서 이 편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또 권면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편지였던 것이에요. 근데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요, 이 바울은요, 이 특별히 그 유대파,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로부터요, 많은 오해를 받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도 이방인과 유대인을 같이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많은 오해들을 받고 있을 그런 시기였습니다. 특별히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관해서 오해와 의심이 있던 점을 우리가 고려를 할 때 이 로마에 있는 이 성도들도 바울에 관해서 조금 이렇게 의심을 하고 혹이나 좀 선입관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뭐 바울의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는 특별히 좀 위험하지 않냐 이런 말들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첫인상이라 그러잖아요. 첫인상과 이 선입관이라는 게요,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이 연세대 심리학과 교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왜 우리가 선입관을 가지고 첫인상이 중요한가? 그 이유는요, 우리의 뇌가 게으르기 때문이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뇌는 굉장히 게으르기 때문에 에너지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소의 인포메이션을 받고 그것을 갖다 각인을 시키면요, 그 후로 결과를 바꾸질 않는데요. 즉 처음에 각인된 인상은 그 어떤 사람과의 친밀한 관계가 연속돼서 이루어지기 전에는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 겉모습만 보고 좀 판단하지 말아주세요. 저랑 또 친밀하게 지내시다 보면 좋은 점을 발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거기 또 반대되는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후광 효과라 그러더라고요. 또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알고 보니까 저 사람이 어마어마한 분의 뭐 가족이라든가 아니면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 안다던가 이러면요, 그냥 초라해 보이는 사람도 뒤에 후광이 있게 보인대요. 그걸 후광 효과라 그러더라고요. 이렇듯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이 선입관이나 이 첫인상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로마를 향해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이 바울은요, 정말 최고의 노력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지금 썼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제 서두 도입 부분 자체도요, 그가 썼던 모든 편지와 다릅니다. 한 두 줄에 쓰면 끝날 것을 갖다가 길게 정말 그 온 마음을 다해서 쓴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길게 쓴 게 아니에요. 그가 말하고자 하는 모든 핵심과 포인트를 다 담아가지고 정말 아마 목숨 걸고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요, 로마서는 로마를 뒤집어 버렸습니다. 로마만 뒤집었습니까? 우리 목사님께서 하셨던 설교 그 시리즈가 뭐였어요? 세계 역사를 바꾼 복음. 1년 반을 들으셨는데 제목을 기억을 못하시면 안 되는데, 세계 역사를 바꾼 복음이에요. 그렇듯이 정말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어거스틴, 로마서를 통해 변했고요. 또 마틴 루터도 오늘 이 1장의 이 말씀을 통해서 변하고 정말 세계의 역사를 바꾸는 종교개혁이 일어나기까지 이 모든 일들이 다 이 로마서를 통해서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 그 어떤 편지도 로마서만큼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친 그런 편지는 없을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그가 하고자 하는 그러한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인가? 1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여기서요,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복음이라 그러면 너무나 클리어하게 다가오죠. 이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 복음이라 그러면요, 말 그대로 유앙겔리온, 그냥 기쁜 소식, 그냥 좋은 이야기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요, 인터넷 가셔가지고 좋은 소식 딱 치면 뭐 뜨는 줄 아세요? 좋은 소식, 올 하반기 경제 성황이 좋다, 이런 것 뜹니다. 좋은 소식, 로또에 당첨됐다, 이런 것도요. 그냥 우리가 그냥 흔히 말하는 그냥 good news or bad news, 그냥 좋은 소식은요, 그냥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그런 뉴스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달라스를 갔는데요, 저희가 참 기가 막힌 사역을 많이 했어요. 시간이 없어서 나누지 못하지만 너무너무너무 참 은혜되는 사역을 했는데, 다 마치고 이제 이 26명이 이제 돌아오는 순간이 되지 않았습니까? 금요일 저녁에 비행기를 딱 기다리고 있는데 비행기가 캔슬이 된 거예요. 타기 딱 직전에. 근데 제 마음이 딱 무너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날 헵시바 설교가 저였거든요. 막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슬픈지, 마음은 슬픈데 자꾸 입꼬리는 올라가고.
제가 2주 동안에 선교를 해가지고 사실 굉장히 좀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막 눈물로 막 새벽에 일어나 주여 어떡합니까 이러는데 하나님이 제 마음을 아시고, 하지만 마음이 너무 슬펐어요. Sad news. 김선희 목사님은 어떠셨겠어요? 찬양인도 해야 되는데 비행기를 못 타는 거예요. 방송팀장님은 어떻겠어요? 전도사님도 당장 그 다음날 예배인데 다들 비행기를 못 타는 겁니다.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저희가. 근데 청년들은 막 기뻐갖고 뛰더라고요. 함께 교제할 수 있게 됐다는 그 기쁨이, 사랑의 공동체가 됐다는 그 기쁨이 그들에게는 good news로 다가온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헵시바 예배 제가 이제 영상으로 보니까 good news더라고요. 제가 안 하길 다행이었어요. 훌륭한 분을 통해 정말 교회 good news가 선포된 거 봤습니다. 이렇듯 우리에게는 아주 그냥 손쉽게 다가오는 그런 단어, 좋은 소식 이런 거예요. 로마 시대에도요, 헬라어를 썼던 그들에게도 이 good news라는 것은요, 비슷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제가 Theological Dictionary를 찾아보니까요, 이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그 당시에도 news of victory, 그러니까 어떤 승리의 소식, 아니면 어마어마한 돈, 큰, 그러니까 대박 그런 거죠. 그런 의미에서 좋은 소식, 또 상금을 얻는 그런 소식으로 좋은 소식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태어나실 그쯤에는 특별히 황제를 숭배하는 사상이 커졌기 때문에 황제에 관련된 royal decree 아니면 뭐 로얄 뉴스, 지금 뭐 영국처럼 왕과 왕들이 어떻게 결혼하고 하는 모든 뉴스가 이렇게 플래시 아웃 되는 것처럼 이들에게도 황제에 관련된 것들이 아주 좋은 거였어요. 좋은 소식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황제의 기쁜 소식, 황제의 승리, 황제의 업적, 이 모든 것들이 좋은 소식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 그러면요, 어마어마한 권력과 능력과 모든 것을 지는 황제에 관한 것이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그러한 세상의 모든 권력, 세상의 모든 부를 지닌 자가 하는 기쁜 소식이라는 것에 정반대되는 언어로 뭘 썼습니까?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쁜 소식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복음, 그 기쁜 소식은 무엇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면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복음, 이 기쁜 소식, 지금 모든 세상 사람들은 황제의 그것들을 보면서 기쁘고 화려하고 권력을 보면서 기쁜 소식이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는 것이냐면, 바로 이 너희들에게 있어서 이 기쁜 소식은 누구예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기쁜 소식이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지금 하나님의 기쁜 소식, 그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 복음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끄러움의 반대말이 뭐예요? 뭐예요? 초등학교 다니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그죠? 자랑 아닙니까? 자랑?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랑하는 이유는 이 복음이, 이 기쁜 소식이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바울이요, 세상의 것들과 정반대되는 것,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기대하는 화려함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누리고 싶어하는 그러한 럭셔리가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왜 기쁜 소식이고 기쁜 소식이 왜 예수님인가? 그리고 그 기쁜 소식을 나는 자랑스러워하며 그 기쁜 소식이 바로 나의 능력이 됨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자랑은 뭐예요? 바울의 자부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 시대에 황제보다 더 능력 있는 자가 있었습니까? 그 시대에 황제보다 그 누구에게 자랑할 만한 자가 있었습니까? 하지만 바울은요, 황제가 누리는 이 부와 권력 앞에 하나님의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만이 자랑이고 예수님만이 능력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돈 아닙니까? 돈? 돈보다 더 능력이 있고요, 돈보다 더 권력이 어디 있습니까? 이 시대는요, 돈이면 다 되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심지어는 뭐 돈이면 외모도 뜯어고치는 시대 아닙니까? 돈이 나의 클래스를 결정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돈이 명예가 되고 돈이 자랑이 되고 돈이 능력이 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자랑해야 될 거는 무엇인 겁니까? 우리가 자랑해야 될 거는 예수님인 것입니다. 돈이 능력이 되고 돈이 자랑이 되고 돈이 모든 것이 되는 이 시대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로마서에서 지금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계신 것이에요.
요즘에 특히 젊은 청년들, 젊은이들 왜 그렇게 좌절하고 힘이 없습니까? 왜냐하면 내가 바라는 기쁜 소식이 황제와 같은 권력, 황제와 같은 부, 내 자랑과 내 능력이 이 세상의 성공이 되고 이 세상에서 버는 돈이 내 능력과 내 자랑이 된다면 좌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이 시대의 교회가 힘을 잃고 있습니까? 교회의 자랑이 되어야 할 예수님은 사라지고 교회의 규모와 사이즈가 자랑이 되어버리고요. 교회의 능력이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데 교회의 능력이 우리의 행사와 사역이 되어버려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자랑과 내 능력이 되는 것이 내 권력과 인맥과 부모와 그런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자랑이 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능력이 될 때 우리는 세상과 비교당하지 아니하며 사도 바울처럼 당당하게 살아갈 줄 믿습니다. 정말 사도 바울은 그런 삶을 살았어요. 빌립보 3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도 바울처럼 정말 이렇게 예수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정말로 그분의 능력을 의지한 자가 있었을까? 제 자신을 보아도요, 참 그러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사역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저도 정말로 주의 일을 위한다면서 열심히 이렇게 열매를 보기 위해서 달려가면 달려갈수록요, 정말로 내 심령 가운데 예수님으로 인해 내 심장이 뛰고 예수님만 인해 자랑이 되어야 되는데, 어느덧 예수님에 대한 자랑보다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내 사역의 경험들이, 또 이 사역을 통한 그 철학들이, 또 그 여러 가지 나의 신학이라는 것들이 자꾸 더 드러나려고 하고 자꾸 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선포되는 게 아니라 자꾸 사역의 열매만 보여주려고 할 때가 많음을 제가 보면서 얼마나 정말 회개했는지 모릅니다. 단기 선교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단기 선교 가는 모든 팀들을 제가 다 훈련하는데요, 훈련할 때마다 오늘하고 동일한 것을 제가 훈련을 합니다. 무엇을 훈련하냐면요, 선교의 목적은 무엇인가? 제가 선교를 왜 가세요 물어보면요, 그걸 선교 가서 뭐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요, 대답이 다 동일해요. 선교 가서 아동사역했습니다. 선교 가서 의료사역했습니다. 선교 가서 무엇을 했냐고 물어보면요, 모두 다 사역한 것밖에 이야기를 안 합니다. 선교 가서 무엇을 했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복음을 자랑하고 그 능력을 드러내기 위해서 가는 게 이 선교의 목적인데, 어느덧 우리는요, 사역에만 갇혀서 사역만 이야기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번에 이 달라스의 베델 워십팀과 또 우리 예삼의 청년들이 함께 다녀왔습니다. 지금 여기 돌아와서 보니까 다들 근사하게 차려입고 다들 이렇게 꽃단장도 해서 그런지 청년들도 멋있게 보이고 그러는데, 사실 거기서는요, 겉으로 봐갖고 누가 청년인지 누가 이 아줌마 아저씨인지 잘 몰라요. 청년들 미안하지만 제가 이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정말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그런 것들인데요, 각자 개인적으로 다 이야기해 보면요, 얼마나 그 안에 상처들도 많고 자존감의 문제, 신분의 문제, 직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 모든 것으로 인해서 정말로 고통스러워하고 고뇌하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참 알 수 있었습니다. 세상과 비교해 보면요, 세상의 능력과 세상의 자랑의 기준을 보고 사면 우리는 힘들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지만, 그곳에 가 있으니까 어때요? 다 똑같은 옷 입고 있잖아요. 그죠? 게다가 또 어떻습니까? 우리는 또 다 얼굴이 다 똑같아요. 그죠? 예, 화장을 하든 안 하든 그들에게는, 난민들에게는 우리는 다 똑같은 동양 사람인 거예요. 얼굴도 알아보기 힘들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나도 영어가 힘든데 난민들도 영어가 힘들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누가 난민인지 이제 구분도 잘 안 가는. 게다가 온도가 111도가, 이 111도가 이 살인적인 온도입니다. 111도가 넘으면요, 내가 뭐 꾸미고 뭐고 해도 별 소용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무슨 짓을 해도 다 똑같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예수님 의지 안 하고는 찬양이라는 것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111도에서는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는 예수는 나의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하게 되는 겁니다. 정말 거기서 느낀 게 뭐냐면요, 그 극한 상황과 환경과 모든 것 가운데 정말로 우리가 의지해야 될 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우리가 뭘 자랑하겠어요? 25국에서 난민들에게 뭘 자랑하겠어요? 내가 잘 산다는 걸 자랑하겠습니까? 겉으로 봤다 난민처럼 보이는데 뭘 자랑하겠어요? 예수님밖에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극한 상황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밖에 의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러워하고 그 능력을 의지했더니요, 기가 막힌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들이요, 울어요, 울어. 복음에 반응을 하는 겁니다. 복음을 처음 들은 아이들이요, 복음 가운데 눈물을 흘려요. 제가 솔직하게 이번에 예삼하고 같이 또 이렇게 찬양팀과 같이 선교 가기 전에는요, 좀 오해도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Bethel Church의 제일 어려운 선교는 다 누가 가는 줄 아세요? 극한 오지는 누가 가는 줄 아세요? 60대가 갑니다. 50, 60대 우리 청춘과 같은 우리 어르신들이 가요. 가장 어려운 데는. 근데 편안한 데를 오히려 청년들이 가요. 왜냐하면 요즘 현대 시대가 이제는 더 이상 젊은이들이 어려운 환경을 가기 힘들다고 저도 생각했고요. 우리도 다 그렇게 믿었는지 몰라요. 그런데요, 이번에 가서요, 정말로 우리 청년들이 가운데, 삶 가운데 고민이 있고요, 정말로 눈물이 있고 상처도 있고 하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 의지하며 나아갔더니요, 그들 안에 놀라운 복음의 야성이 보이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들이, 또 우리 찬양팀이 복음의 야성만 들고 정말로 그 25개국에서 온 그 수많은 난민들과 함께 한 목소리로 찬양하며 나아갈 때 천국의 기쁨을 우리가 그곳에서 맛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비교당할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요, 그 어떤 값어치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세상에서는 돈이 능력이라 그러고 세상에서는 명예가 자랑거리라고 말을 하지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는요, 예수님만이 나의 자랑이며 예수님만이 나의 능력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자랑이며 나의 능력이라는 이 복음이 이미 복음을 들었던 로마 사람들에게도 다시 들려져야 했기 때문에 15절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미 복음을 다 들었지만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자랑이며 그분만이 나의 능력이라는 이 귀한 간증과 이 고백이 다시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다시 이 복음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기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그분만 우리가 기뻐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자랑이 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능력이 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